해외동포 여러분, 대한민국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요즘의 건강은 어떻습니까? 어느 날 불청객이 세계 위에 대한민국 위에 원하지 않는 반갑지 않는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즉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놈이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무서운 전염병이라 하는 것이죠. 아직 백신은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가 주님 의지하면서 바라보면서 하루 삽니다. 정부에서는 그렇습니다. 거리두기 하라. 확진자가 많이 나므로, 기독교에서 확진자가 많이 나므로 예배드리지 말라, 집회하지 말라, 모이기 하지 말라, 행사하지 말라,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그럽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골방 기도할 때가 지금 온 것이죠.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했습니다. 지금이 밤이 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 이를 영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수를 찾을 만할 때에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부르짖고 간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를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를 부르짖으며 찾는 시대가 왔습니다. 예수를 부르짖고 찾고 또 찾아야 되며 지금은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나고 보고 싶어도 못 보는 그런 세상이 왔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성경 듣기, 보기, 기도해서 간구하며 중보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은 환난의 때가 온 것이죠. 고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은 죽은 자의 부활, 죽은 사람의 부활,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생명이십니다. 로마 팔 장 이 절에서는 사망의 법에서